야단 맞기 좋은 사람. 만만치 않거나 야단치기 어려운 후배를 보면 그냥 놔두는 수밖에 없다. 내가 그랬다. 무엇이든지 똑 부러지게 마무리하고 상사가 원하는 걸 알아서 하니 최소한의 간섭 이외에는 그 누구도 나에게 잔소리를 하지 않았다. 그런데 내 옆에 동기는 오나가나 동네 북이었다. 실수의 연속에 처신까지 문제가 있으니 상사로부터 잔소리는 그가 도맡았다. 그는 결국 견디지 못하고 떠나갔다. 십여 년이 흐른 후 어느 세미나장에서 그와 반갑게 인사를 했다. 명함을 본 나는 깜짝 놀랐다. 대기업의 이사라니. 나도 임원이지만 여전히 그 중소기업의 이사였다. 그 대기업은 우리 회사가 상대할 수 없는 높은 수준의 회사. 오찬을 함께하면서 그의 출세와 관련된 중요한 이야기를 들었다. 직장생활 초기 상사로부터 수많은 잔소리와 혼이 난 것이 약이 되었다는 거다. 상사가 혼을 낼 때마다 자신을 다독이고 고치려고 노력하다 보니 어느덧 훌쩍 커져 있더란다. 돌아오는 발길이 무겁게만 느껴졌다. 만약 내가 만만하고 상사가 야단치기 좋은 사람이었다면 그간의 실수와 실패 중 많은 것을 줄일 수 있지 않았을까? 그리고 지금보다 훨씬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? 중요한 것들은 항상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되는 것인지 선배에게 야단 맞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며 나의 성장의 발판인데 말이다. 만만치 않는 태도를 보였던 나를 돌이켜보면서 씁쓸하게 저녁 준비를 했다.
세상의 많은 지식과 지혜들.